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십오 년 십일월 사일 화요일이고요. 지금은 오전 열한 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. 어제 첫눈이 온다고 하길래 그 제가 보리수를 이렇게 전지하다 보니까 몇 발 눈발이 조금 날리길래, 아, 역시 첫눈은 쌓이지도 않고 참 가냘프게 내리는구나 했는데 밤에 이렇게 눈이 내렸어요. 그래, 오늘 지금 농장에 와보니까 제법 눈이 내렸습니다. 오늘 저희 농장 기온이 영하 팔 도예요. 영하 팔 도라 눈이 아직 이렇게 많이 이쁘게 있어요. 한번 첫눈 쌓인 모습 제 농장 보시고 별거 아니지만은 힐링하시고 건강하고 좋은 날 보내시면 고맙겠습니다. 이렇게 아무도 밟지 않은 곳을 이렇게 걷는다는 거는 기분이 참 좋아요. 얘들은 그 금송이고요. 금송이고 이제 그 안에 제가 산딸나무 이렇게 전지한 거, 그리고 소나무 위에도 이렇게 그림처럼 눈이 참 이쁘게 쌓여 있습니다. 그냥 간단하게 보시고 힐링 하시고요. 어, 요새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. 오늘 옥산이 영하 팔 점 팔 도까지 떨어졌어요. 그 감기 조심하시고 점심도 맛있게 드시고, 어, 날씨가 추우니까 하늘이 굉장히 이뻐요. 색깔이요. 보시고 그 첫눈의 설레임으로 건강하고 즐거운 날 보내세요. 저희 그 제가 남천을 많이 심은 이유가, 이렇게 남천은 겨울 내내 이렇게 빨간 열매를 볼 수 있고 굉장히 이쁩니다. 한번 보시고요. 힐링하시고 건강하시고 점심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. 고맙습니다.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